어제 제일 제일을 좀 본다고 어제 못 봤습니다.
예. 아, 아, 바쁘셔서.
네. 하도 제일을 너무 많이 빼먹어가지고.
음. 그래도 요즘 불경기에 바쁘면 좋죠.
그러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십 층에
어.
잘 지내셨어요?
음, 잘 지내고 있나?
네, 열심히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되시네요.
요새 축구하나?
이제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이제 올라가서
소개 이거 한번 테스트만 어,
어,
여기 여기까지만 뵙고 올라가려고.
올라가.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응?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내년부터 바꿔 바꿔주시겠네요.
근데 내일 포항은 어떡하지?
여기, 여기.
포항에는 좀 있으실라나?
모르겠어요, 저는.
사람들이.
저는 몰라. 가시지.
저는 포항은 너무 멀어가지고 이제 수업을 네 시부터 하면 되는데 포항은 너무 머니까.
예. 예. 아, 시청 맞죠?
네.
한번 내려보세요.
포항은 너무 멀어가지고 울릉 정도는 이제 한 시간이면.
오랜만에 뵙습니다. 환영합니다. 당의 여성부장입니다.
오랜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남부가 최고다, 남부가 최고. 우와, 남부가 최고다.
반갑습니다. 남구가 최고다. 잉?
남부가 최고다.
자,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어이, 동민.
우리, 우리 청년위원장입니다.
네, 자, 자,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 우리 여기까지 갔나요?
예.
<laughs>
악수하신 분들 앉으세요. 악수하신 분들 앉으세요.
예. 자, 우리는 뭐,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또, 뭐, 다시, 안녕.
우리 아직도.
네, 다시, 다시, 예, 앉아 계세요. 예. 자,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연태선생님 조금 조금.
예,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악수하신 분들 앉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리.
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머리 위에서 해서 미안합니다.
그 뒤쪽에 네 분 아시죠?
아, 여기 블랙 블랙 시위 하시네. 자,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신정동 봉사자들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블랙 시위. 그럴까요? 예.
지금부터 내년 정권 창출을 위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시는 황교안 전 대표님을 저희 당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환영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전달은 윤태수 여성위원장님, 예, 꽃다발 전달하겠습니다. 자, 전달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환영합니다. 큰 박수. 사진, 사진 한번.
아, 아주 뭐 카메라가 아주 느낌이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시작에 앞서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은 철저히 지키고 진행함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국민의원은 생략하고 그럼 주요 내빈을 간단하게 쭉 달아서 제가 읽겠습니다. 안수일 시의원님, 이장걸, 이정훈 남구의원님, 송병길 전 시의원님, 김미연 전 시의원, 남구의원님, 김현기 동협의회장단 회장님, 안찬원, 차민주, 정미경 회장님, 장병환 사랑채 회장님, 김용용 토요트레킹 회장님, 장재영 자문위원장님, 김상한 청년위원장님, 신상현 직전회장님, 김강국 사무국장님, 박정현, 김광배 청년위원님, 윤태수 여성위원장님, 윤연숙 직전, 직전위원장님, 박예숙, 배연아 김, 여성위원님, 김민주, 이소영, 유건실 지도위원님, 김, 김구열 한울타리 회장님, 신경숙 천사모임 회장님, 총무님, 이수림, 정윤선, 박미경 회원님, 조, 조미영, 이정선, 이윤서 회장님 참석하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태희 의원님과 사모님은 국회 일정과 동시에 있는 양성평등 여성단체 협의회 참석으로 불참하셨고 죄송하다고 전해주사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황교안 전 대표님을 모시고 대통령 출마의 변을 듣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앞서 황교안 전 당대표님의 약력을 간단하게 간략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나 성균관 법대를 졸업하시고 제이십삼 회 사법고시에 합격하시어 청주지방검찰청 검사를 시작으로 통영지청장, 서울중앙지검 이 차장 검사, 성남시청장, 부산고등법원 검사장을 거쳐 정부의 제육십삼 대 법무부 장관과 제사십사 대 국무총리를 역임하셨고 당의 당대표를 맡아 당의 최고 일선에서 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와 정권 창출을 하기 위해 출사표를 던진 황교안 전 당대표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마이크 못 쓰고 계세요.
좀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마이크를 아마 못 쓰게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냥 육성으로 할 테니까 어, 뭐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어, 뭐 아직 좀 이렇게 좋지를 못한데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뭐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살고 지키고 계시는 이 울산은 아, 공업 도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공업 도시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렸던 도시입니다. 그리고 또 이 태화강을 중심으로 한 환경도시로서도 명성 있는 도시고, 또 전국에서 제일 잘 사는 도시, 부자 도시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부자 도시 요즘도 맞습니까? <laughs> 많이 어렵지만 상대적으로 하여튼 그 오래 전부터 광역단체 중에서는 제일 소득이 많은 그런 도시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대한민국이 같이 다 무너지고 어려워지면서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적인 이런 공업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춰서 변화되어가는 과정에서 더 어려움이 크시라고 생각하고, 또 조선이라든지 전통적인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이 좀 다소 좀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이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우리 이채익 위원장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서 이, 이 당협을 잘 지켜주신 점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전국을 다니고 있는 중에 뭐 서울에서 우리 이채익, 이채익 의원에 대해서 좋은 소식이 들려왔더라고요. 네, 무슨 소식이 들렸습니까? 예, 예, 예. 예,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잘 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울경에는 다선 의원이 별로 많지 않아요. 지금 이채익 의원이 몇 선입니까?
예, 삼선, 다선 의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곳에서부터 오래 정치활동을 하면서 어, 기반을 잘 다져가지고 지금 비상해가고 있는 우리 제이 구 의원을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정말 가족같이 이렇게 잘 챙겨서 더 귀한 정치 일꾼으로 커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목소리 들어보니까 대단합니다. <laughs> 아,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 뭐 너무 여러분 잘 아시니까 제가 이 정부가 대한민국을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자세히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 아시죠? 네. 제가 한 가지만 예를 든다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먹고 사는 문제예요. 어디 살 건가? 뭐 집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어, 제가 뭐 장관으로 있었던 이천십삼 년 서울의 아파트 값이 평균 오억이었습니다. 오억. 이 정도면 우리가 좀 아껴가지고 열심히 하면 한 십 년 벌면 이제 어느 정도 좀 자산이 쌓이고 거기에 또 이렇게 대출을 잘 받으면 집 하나 살 수 있다. 대개 그래서 옛날엔 십 년 고생하면 집 하나 살 수 있다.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살았죠.
네.
그런데 이게 오억이 아니라 이제 작년 말에 보니까 서울 평균 아파트 값이 십일억 원이 됐대요. 그리고 금년 들어서 더 늘어가지고 지금은 십이억이 넘었답니다. 그러면 집 없는 사람 십이억, 삼억을 만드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정말 뭐 이상한 투자를 해가지고 어? 횡재하는 것이 아니면 우리가 건전하게 이렇게 생활해가지고 도저히 집 마련할 수 없는 이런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뭐, 가, 뭐 오랜 기간 동안 나라가 망가진 게 아니라 불과 몇 년 사이에 이 정부 들어서 사 년 만에 나라가 힘들어지고 어려워졌습니다. 우리 뭐 경제, 민생, 안보, 그리고 우리 자유와 공정의 또 정의의 가치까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뭐 최근에는 제가 부정선거 이슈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사 일오 선거가 부정선거였다고 생각합니까? 정상적인 선거였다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믿습니까? 네. 의심은 많이 가지만 막 증거가 없으니까 확실하게 말을 못했었는데 지난 유월 이십팔일 인천에서 첫 번째 재검표가 있었습니다. 재검표라는 게 뭡니까?
그렇죠. 지난 사월 십오일 날 유권자들이 투표한 거, 그 외 의혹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살펴보자 해가지고 투표한 투표지들을 봉해놨던 걸 뜯어가지고 대법원이 주관이 돼가지고 이걸 다시 살펴본 거예요. 검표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 이게 이제 육이 유월 이십팔일 인천 연수을 재검표 과정에서 나온 투표용지예요. 그러니까 시, 유권자가 직접 투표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투표용지 뭐 작지만 좀 크게 보면 이걸 이렇게 한번 돌려봅시다. 이게 뭐가 이렇게 가려, 가리네. 아니요, 제가 네, 다시 한번 정상으로 <laughs> 그, 금방 나와요. 아이고, 이걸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저장 공간 부족이 나오는데 잠깐만요. 그래도 아이고, 이 저장 공간 부족이라서 안 나오네. <laughs>
우리 유튜브로 많이 봤어요.
봤죠?
예.
거기 보면 투표, 에, 투표 용지인데 아무개 아무개 선거구 투표관리관 도장이 딱 찍혀 있어요.
예.
그런데 그 도장이 뻘개 가지고, 도장이라는 건 대개 그 누구의 도장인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확인이 안 되는 투표용지가 나왔어요. 시커먼 게 시뻘건 게 다 묻어가지고 누군지, 아니 이 누구 도장인지 알 수 없는 이런 투표용지가 나온 겁니다. 한두 장이 아니라 천여 장이 나왔어요. 천 장 정도 넘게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이 만약 투표를 한다면, 유권자라면 투표할 때 투표용지에 한쪽이 투표관리관의 도장이 뻘건 게 만약 찍혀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가짜죠.
내가 투표를 하러 갔는데 투표를 받았는데 그게 한쪽에 이상한 도장이 찍힌, 뻘건 도장이 찍힌 이런 투표용지를 받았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신고해야지.
신고하죠.
그 자리에서.
아, 이게 뭐냐, 다시 달라 이러겠죠.
네네.
근데 지난번 연수을에서 투표하면서 그런 이의가 한 번도 제기되지 않았어요. 그런 게 없었다는 얘기겠죠.
예.
그런데 이번에 재검표해 보니까 이런 투표용지가 천여 장이 나온 거예요.
와.
그럼 이거 무슨 어떤 이론이 가능한, 어떤, 어떤, 어떤 추론이 가능합니까?
부정, 투표한 이후에 개표하기 사이에 누가 바꿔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봉해놨는데 재검표하니까 이제 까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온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부정선거예요. 지금 우리가 자꾸 이제 부정선거하면 선거 불복이다 그래가지고 걱정들을 많이 하는데 이거는 선거 불복이 아니라 불법 선거물을 찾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부정선거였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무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깨끗한, 우리는 다 깨끗한 투표를 했는데 보니까 지금 다시 이제 보관되어 있는 거 끄집어 보니까 이상한 투표지가 들어가 있다. 그럼 누가 중간에 끼워 넣은 거 아닙니까? 그거 외엔 다른 방법이 없죠. 맨 처음엔 선관위가 그 보-, 도장이 멀쩡했었는데 이 인주가 불량이어가지고 뭐 문드러져가지고 그랬다. 여러분 상상이 갑니까?
아니요.
안 가죠? 네. 그래서 제가 부정선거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이런 투표용지들이 거기에 이제 발견된 걸 보면 제가 세 번의 재검표 과정을 다 가봤어요. 다 가봤는데 그 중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빳빳해요. 그러니까 사전 투표용지는 이게 롤에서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말려 나오거든요.
접어가 접어가
빳빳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거라도 투표할 때는 그냥 투표합니까?
접어가
접어서 투표합니까?
접어 접어서 합니다.
접으면 접은 흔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제가 그걸 유심히 봤어요. 접은 흔적이 있는 것도 있는데 전혀 접은 흔적이 없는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삼십 퍼센트가 되더라고요. 누가 중간에 바꿔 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죠.
네.
아니 내 생각에는 하여튼 한 사람도 그냥 저 투표 용지를 그냥 집어넣는 사람 내가 못 봤어요. 다 접어가지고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예, 그러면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다 보여요.
누구 볼까 싶어가
근데 선관위 하는 말은 이 종이는 특수 용지를 써가지고 복원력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종교는 안 그래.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제가 부정선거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정밀하게, 제가 지금 선거운동하기 바빠 죽겠는데 재검표장 왜 가겠습니까?
제 자리가 안 했었어요.
지금 우리 정, 당에서도 아무 말 안 하고 또 뭐 언론도 아무 말 안 하고, 근데 현장에서 나오는 건 이런 거고, 제가 처음에 그 처음 할 때는 안 갔어요. 그 뒤에 봤어요. 간 이유가 이제 그래서 간 거예요. 제가 지켜보면서 직접 보니까 이건 안 되겠다. 또 그때쯤 보도가 하나 났습니다. 뭐냐면 북한의 통전부, 통일전선부, 이거 대한 공작하는 부서거든요. 거기서 청주 간첩단 사건 들어보셨죠?
예, 예.
네.
거기다 지령을 내렸어요. 뭐냐 하면 자유한국당을 패망케 하고 그거를 황교안에게 덜미 씌워가지고 황교안을 매장하자, 이런 지시를 내렸다는 거예요. 저를 딱 찍어가지고. 이거 정말 대한민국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음.
북한이 우리 선거에 개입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간첩에게만 개입했을까요? 간첩에게만 지시했을까요? 여러분 옛날 이석기 사건 아시죠?
예?
네.
그걸 동부지역 사건이라고 그러죠?
네.
그게 동부지역당이었어요.
네, 간첩이 너무 많다니까.
이번에 청주지역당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다른 데는 다 괜찮았겠습니까?
똑같죠.
당연히 다른 데도 간첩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죠. 우리는 너무 이 간첩에 대해서 어, 너무 뭐, 뭐 관심이 없어요.
바글바글하지.
근데 실제로 북한은 계속 간첩을 지금 투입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이석, 어, 통진당 사건 아시죠?
예.
예.
그때 이게 위헌정당 판결이 났죠? 그 근거가 뭐냐면 북한과 간첩한 사람들, 북한에 가서 밀봉 교육받고 와서 여기서 간첩 활동하고 이런 사람들 사건을 다 뒤져가지고 거기서 북한하고 연결돼 있는 그런 공작 활동을 한 것들을 모아가지고 이석기, 아, 저, 통진당을 해산 심판 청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간첩 사건이 어쩌다 있는 게 아니다, 아니고 우리나라에 깔려 있어요.
바글바글 할 거야.
대한민국은 이것에 대해서 아주 무관심하고 뭐 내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다.
네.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생명의 기본, 어떻게 생존권에 관계된 문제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열을 내는가? 저는 팔십칠 년도부터 선거 사범을 다뤄왔던 사람이에요. 선거 얼마든지 쉽게 이거 왜곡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쉽게. 누가 마음만 먹으면 그냥 투표함 하나 들고 가서 바꿔치기 해버리니 그냥. 그래서 그 옛날에 구로구청 사건 난 거예요. 지금 우리가 경각심을 갖지 않으면 다음 선거 하나만 합니다.
하나만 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것인데, 뭐 내가 무슨 제, 저, 제 당락을 얘기할 것 같으면 제 종로 얘기하죠. 전 종로 얘기 안 해요, 일부러. 우리 선거 시스템의 근본 문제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과연, 어, 뭐냐, 정의가 밝혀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거 정의를 세워나가야 다음 선거도 뭐 이제 바로 대선이 남아있는데 그것도, 어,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여러분들도 뜻을 같이 해주시고, 어, 정말 우리나라 제대로 된 나라, 정상 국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당에 나온 것은 지금 나라가 굉장히 어렵지요.
그리고 나와 있는 후보들도 뭐 지지율은 아주 높지만은 가만 따져보면 이 위기의 국정관리를 해본 경험이 없는 분들이에요. 뭐 저는 또 그런 어, 경험을 했기 때문에 나라의 위기 상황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래서 이제 나왔고 어, 반드시 우리나라 바로 잡는데 제가 어, 막 선두에서 선봉에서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혹시 우리 대표님께 뭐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 사항 있으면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